저희가 이제부터 하늘보화 시리즈 총 아홉 번으로 수요 시리즈 설교를 시작하게 됩니다. 앤드류 머레이의 하나님의 보물창고를 열라라는 그 책을 중심으로 저희가 같이 묵상하게 될 텐데요. 오늘은 첫 시간이니까 먼저 이 앤드류 머레이에 대해서 잠시 소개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앤드류 머레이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그 화란 개혁교회의 지도자였습니다. 그는 네덜란드에서 그 신학 교육을 받고 남아프리카에 가서 목사와 선교사로 그렇게 평생 그곳을 섬기게 되었는데, 그의 생애 동안에 약 이백여 권이 넘는 책을 저술하였습니다. 그런데 그의 책의 대부분은 기도와 경건에 관한 그런 책이었습니다. 그만큼 이 앤드류 머레이는 기도에 관한 한 정말 깊은 통찰력이 있었고 또 기도에 정말 자신을 드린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실제로 그가 가는 곳곳마다 기도의 부흥이 일어났고요. 이것은 어떤 기도의 그 운동으로 점화되어서 웨일즈의 부흥의 모판의 역할을 하기도 했다고 할 만큼 그만큼 기도의 영성에 탁월하고 또 성령 충만으로 늘 가는 곳마다 기도의 불을 던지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그는 이 개혁교단에 속해 있으면서도 이 기도와 성령 운동에 아주 적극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로교와 감리교, 오순절 이러한 각 다른 교파들의 어떤 연결고리가 되는 그러한 신학적인 인물이기도 합니다. 소개는 이 정도로 마치고요. 오늘 그럼 오늘 첫 번째 하나님의 보물창고를 열라 첫 번째 시간, 매 순간 하나님과 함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사람들에게 인생의 전성기는 몇 살일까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해보면은 주로 어떤 대답을 할 것 같습니까? 혹시 여기 계신 분들 가운데 제가 그렇게 질문을 해본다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혹시 이 중에 나는 아직 전성기가 오지도 않았다라고 이야기하는 분이 계시다면 그분은 지금 분명히 전성기가 아닙니다. 가장 많은 대답이 이십구 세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이 이십구 세가 전성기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십팔 세, 그리고 삼십오 세 이렇게 대답을 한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조금 이상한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어, 물론 이 설문은 그 대학생 혹은 사회 초년생 위주로 그렇게 에, 설문을, 그런 대상으로 설문을 했, 했던 것인데요. 에, 그럼에도 그들이 생각하는 그 전성기가 너무 빠르다라는 에, 그런 느낌을 우리가 지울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봤을 때는 그 정도 나이면은 어떻게 보면 아직 시작도 안 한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드는데, 그들은 불과 이제 몇 년 뒤에, 몇 년 뒤에 이제 나의 전성기가 오게 될 것이라고 생각할 만큼, 몇 년 뒤가 나의 전성기라고 생각할 만큼 그만큼 조급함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그 빨리 성공하고자 하는, 빨리 나의 전성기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빨리 가려고 합니다. 무조건 빨라야 합니다. 특히 한국의 이 빨리 문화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다는 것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외국인이 한국에 오면 참 놀라는 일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 하나가 엘리베이터입니다. 전 세계에서 엘리베이터의 닫힌 버튼을 연신 눌러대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자판기에서는 컵이 자동으로 내려오고 자동으로 음료수가 잘 나옵니다. 그런데 조금 빨리 꺼내려고 자판기에 손을 넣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영화가 끝이 나고 자막이 올라오기도 전에 다 집으로 갑니다. 저도 그 성미가 좀 급한 편인데요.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저는 이제 사탕을 입에다 넣고 그것을 완전하게 다 녹여서 먹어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저는 사탕이 입에 들어가자마자 그 즉시 사탕을 깨어 부수기 시작하고 가루로 만들어서 금방 녹여 먹습니다. 그래서 사실 사탕을 하나 먹으면 삼십 초에서 길어봐야 일 분입니다. 뭐 어릴 때부터 항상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이는 멀쩡합니다. 우리는 빨리 가는 것을 좋아합니다. 빨리 가는 것을 성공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빠르지 않으면 불안해하거나 빠르지 않으면 상실감을 느낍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생은 그러한 백 미터 빨리 달리기가 아니죠.
홍콩의 재벌 중에 그 리카싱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청쿵그룹을 창업했던 사람입니다. 홍콩에서 일 달러를 쓰게 되면 오 센트는 이 청쿵그룹 이 리카싱에게 들어가게 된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어, 그는 이 홍콩 사회 전반에 걸쳐서 사업을 성공했고 또 굉장한 기업가가 되었습니다. 그에게는 삼십 년간 함께한 운전사가 있었습니다. 그 운전사가 은퇴할 때 이 리카싱이 어, 이백만 위엔을 주었습니다. 이것은 한국 돈으로 치면은 어, 한 삼억 한 오천 정도에 해당하는 큰 액수입니다. 그런데 운전수가 그 돈을 정중히 거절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돈은 저에게 필요가 없습니다. 저도 이미 이천만 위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운전수가 아무리 돈을 모아도 그 월급으로는 도저히 그런 액수를 모을 수가 없는데 어떻게 된 건 일인지 리카싱이 물어보았습니다. 그때 이 운전기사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제가 회장님 차를 삼십 년 넘게 몰았습니다. 어딜 가든지 회장님과 함께 동행했습니다. 회장님께서 차에서 하시는 전화 내용들을 다 들었습니다. 사람들과 대화하는 내용들을 다 들었습니다. 어디에 땅을 사야 할지, 어떤 주식을 사야 될지, 경제계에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어떤 흐름인지, 지금 무엇을 해야 되는지 이런 내용들을 다 들었습니다. 저도 조금씩 그 회장님의 말을 듣고 뒤에서 따라 했습니다. 그랬더니 저도 이렇게 부자가 되었습니다. 제가 세속적으로 이것을 따라하자는 것이 아니고요. 유능함보다 중요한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속도를 좋아하지만 그 속도보다도 중요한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동행이라는 것입니다. 개인의 탁월한 지혜와 능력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개인의 강력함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동행, 함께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은 얼마나 개인이 똑똑하고 얼마나 수고했고 얼마나 노력했고 그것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얼마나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은 그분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고 얼마나 주님이 나의 손을 붙잡아 주셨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체크해야 되는 것은 내 모습의 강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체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약속하는 복이 있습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얻게 하는 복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필요를 잘 알지 못합니다. 내가 느끼는 필요는 잘 압니다. 그러나 진짜 나의 필요는 모릅니다. 누가 이것이 너에게 필요한 것이라고 주어도 우리는 잘 깨닫지 못합니다. 백 원짜리 가치밖에 모르는 아이에게 오백 원을 줘봐야 그것을 던져버리고 백 원을 달라고 울고 있는 그런 아이와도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필요를 잘 몰랐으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너무나 잘 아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은혜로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천국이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천국을 우리에게 던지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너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어 예수님이 다스리는 그 천국에 들어갈 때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천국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고 이것이 진짜 복임을 우리가 믿고 받는다면 우리는 천국의 그 모든 풍성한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천국을 주시는 분이기에 우리에게 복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받은 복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잘 먹고 잘 사는 그러한 복으로 국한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보다 훨씬 더 높은 차원의 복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약속하는 복이다라는 겁니다. 이 예수님을 믿어서 우리가 그 복을 받게 되었다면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놀라운 복입니다. 이것은 최고의 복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런 족장들의 그 굴곡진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음을 보여주셨습니다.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는 성막을 짓게 하셔서 그 하나님의 임재를 보여주셨고, 낮에는 불기둥과 밤에는 구름기둥이 반대이죠. 네. 낮에는 구름기둥과 밤에는 불기둥으로 백성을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수많은 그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숫자는 적고 무기는 빈약하여서 도저히 그 가나안의 철병거와 해변의 모래와 같은 수많은 그 군대를 맞서 싸우기는 도저히 상대가 될 수가 없었지만 그들은 승리의 진군을 할 수 있었고, 그들이 두려워하지만 않는다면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그 땅을 취하고 정복할 수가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은 폐허가 되고 백성들은 포로로 잡혀가고 나라가 멸망해도 그의 백성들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무너져버리고 흩어져버리고 그대로 주저앉아버리고 역사 속에 사라져버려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었는데 어떤 힘이 이끌었는지 그들은 다시 예루살렘을 재건하고 성벽을 수축하고 다시 여호와에 대한 그 신앙을 회복하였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가난한 자들과 병든 자들을 고치시고 눈먼 자들의 눈을 뜨게 하시고 앉은뱅이를 일으키셨습니다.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으로 그와 같은 일들을 보여주셨으므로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는 성령을 통해서 이제 내가 너희들과 함께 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의 약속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우리가 분명 예수님을 믿어서 우리가 천국을 소유하게 되었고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천국의 기쁨을 누리는 존재가 되었는데, 그런데 우리의 삶은 막상 그렇지 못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못한 현실을 우리는 너무나 자주 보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날마다 그 천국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대답을 안 하실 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예, 그렇지 않기 때문이죠. 네. 그런데 저는 이 책을 읽다가 이 한 대목에서 무릎을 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것을 누리지 못했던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마치 사이다를 마시는 것 같은 그런 시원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 자신이 받은 은혜, 곧 죄 용서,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들여진 것, 성령 안에서 누리는 기쁨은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하는 가운데 날마다 새로워져야만 유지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한다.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하는 가운데 날마다 새로워져야만 유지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약속은 약속을 단순히 우리가 잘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매일 날마다 매 순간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는가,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을 받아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존재가 되었는데 이토록 우리가 살아가면서 힘을 쓰고 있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과의 교제에 자기 자신을 드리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서 죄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셔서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고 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아버지와 자식이 그 친밀한 관계 속에서 그 즐거움을 누리는 것처럼 날마다 그 하나님과의 그 복된 교제를, 교제를 실제로 그렇게 하며 살아가야 된다고는 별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너무나 중요하다고 말하지만 실제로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그렇게 사모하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 속사람이 새로워지기까지 우리는 정말 살아가면서 그 속사람이 새로워지는 것들을 우리가 잘 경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하나님과의 교제를 실제적으로 사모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속사람이 날로 새로워지는 그 방법은 나의 어떤 노력, 나의 어떤 수고와 나의 그 고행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풍성한 하나님의 교제 안에서 자연스럽게 되는 것이고 모든 것들은 여기에 달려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피상적인 교제, 형식적인 교제는 아무런 변화도 일으키지 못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정말 아무런 부끄러움 없이 내 마음을 이야기할 수 있고 정말 마음을 다 터놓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 어떤 무슨 충고도 전혀 기분 나쁘지 아니하고 만나면 힘이 되는 그러한 사람, 그런 영적인 멘토가 되는 그러한 사람이 있습니까? 있다면 분명 나는 지금 그 사람으로부터 영향을 받고 있을 것이고 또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나의 많은 관점이 바뀌었을 것이고 또 알게 모르게 나의 삶의 변화를 굉장히 많이 일으켰을 것입니다. 그 사람과 많은 시간을 함께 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 교제가 정말 참된 교제이고 그 만남의 시간들이 질적으로 정말 훌륭한 시간들이고 그리고 그 관계가 정말 상호 인격적으로 정말 그 인격적인 관계가 형성되었기 때문입니다. 질적인 교제는 반드시 사람의 변화를 일으킨다라는 것입니다. 질적인 교제는 반드시 상호 간에 영향을 줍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교제라는 것은 바로 그러한 것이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교제 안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자신을 더욱더 계시해 주시고, 그리고 그분의 그 자비로움의 그 비밀들을 더욱더 알려주시고, 그분의 사랑으로 말미암은 그 능력들을 더욱더 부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교제로부터 받는 복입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 있는 이 죄에 대한 모든 하나님과의 그 교제가 풍성하게 될 때 우리 속에 있는 죄에 대한 그 모든 애착이 다 떠나가게 되고 더러운 것들을 다 끌어낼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분과 함께 나누는 인격적인 교제를 통해서 그렇게 해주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인격적인 그런 교제를 나눌 수가 있을까요? 책에서는 두 가지를 제시하고 있는데요. 예, 사실 이것은 너무, 여러분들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는 뭐냐 하면요, 하나님과의 교제를 위한 첫 번째 그 방편은 아, 기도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잠깐 읽어볼 텐데요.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로마서 십이 장 십이 절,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기도에 대한 교훈들이 쭉 나오고 있는데요. 낙심하지 말고 기도에 항상 힘쓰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데, 동일한 메시지는 뭐냐면 항상 끊임없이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 물리적인 시간으로 우리가 잠도 안 자고 밥도 안 먹고 기도하라는 말이 아니겠죠. 여기서 보면은 낙심하지 말고 또 참으며 인내하며 힘쓰며 기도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단순한 그런 시간의 어떤 지속이 아니라 어떤 기도를 하라는 것입니까? 포기하지 않는 기도, 끈기 있는 기도, 이것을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가장 큰 그 장애물은 외부의 어떤 방해가 아닙니다. 가장 큰 장애는 내 속에 있는데 그것은 바로 내가 신속한 응답을 바라는 것입니다. 신속한 응답을 구할수록 우리는 끈기 있는 기도를 하지 못하게 되고 기도의 그 포기는 빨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빨리 응답받겠다라는 생각을 좀 버려야 됩니다. 빨리 응답받겠다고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은 응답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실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또 다른 기도합니다. 또 다른 기도 열심히 하다가 응답이 없으면 또 실망을 하게 되죠. 그러한 실망들이 쌓이게 되면 결국 기도를 멈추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지체하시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지체하시는 것이 우리에게 더 큰 유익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할 때는 끈질기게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 기도에 대한 그 교훈처럼 끈질기게 매달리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시간적으로 오래 붙잡는 것, 물론 그것도 중요할 수 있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어떠한 기도의 제목이 있고 어떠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바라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붙잡고 끝까지 우리가 기도로 해야 된다는 된다라는 것입니다. 끈질기게 기도하는 그 마음, 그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마다 여전히 넘을 수 없는 그러한 산처럼 보이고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현실이 있지만, 그러나 인내하며 힘쓰며 낙심하지 아니하며 어떻게 보면 악착스럽게 그 기도의 제목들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포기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시고 마침내 그 영혼의 축복을 가져다 주실 것입니다. 기도가 실패하는 것은 우리의 정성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의심이 많아서가 아니라, 내 안에 불순한 마음이 있어서가 아니라, 나의 나약한 믿음 때문이 아니라 나의 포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됩니다. 포기하지 않는 것, 이것이 가장 기도에 있어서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끈기 있는 기도로 우리가 주님 앞에 간절히 매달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끊임없는 그 교제는 끊임없는 그 기도 가운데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과 그 교제하는 기쁨을 누리고 행복과 거룩의 비밀을 깨달아서 믿음으로 이 땅을 살아갈 능력을 얻게 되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교제를 위한 두 번째 방법은 말씀입니다. 우리 시편 일 편 이 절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오늘 보게 되면은 말씀에 대한 중요한 태도가 나옵니다. 무엇입니까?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것입니다. 쉬지 말고 낙심치 말고 끈기 있게 기도하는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소제목으로는 오늘 책에 보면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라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도 끊임없이 먹어야 되고 날마다 먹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에서는 이 복 있는 사람을 의인으로 이렇게 소개할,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시편 일 편에서는 이 의인과 악인을 선명하게 이렇게 대조를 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이 의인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바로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이다, 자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혹시 악인이 되고 싶어서 악인이 되는 사람이 있을까요?
악인이 되려고 자처하고 악인이 되려고 태어났고 악인이 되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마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악인입니까? 바로 오늘의 이 이 절에, 이 절을 놓치게 되면 누구나 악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주, 주야로 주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 이것을 놓치게 되면은 여호와의 율법을 묵상하지 않으면 누구도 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데 무슨 재주로 우리가 세상의 악한 꾀를 이겨낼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무슨 능력으로 또 무슨 기준이 있어서 세상의 유혹을 이겨낼 수가 있습니까? 말씀을 날마다 주야로 묵상하지 않으면 그 누구도 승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말씀이 없으면 악인이 됩니다. 말씀을 묵상하지 않으면 우리는 말씀, 말씀이 아닌 우리의 상황들을 묵상하게 되고 자기 머리를 의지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그 하나님의 말씀과 멀어지게 되고 하나님과의 그 교제가 단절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오늘 이 악인처럼 시편 일 편에 쭉 나오는 악인처럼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날려서 그 세상의 풍랑을 따라서 멀리 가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죄에 익숙하기 때문에 말씀을 중심으로 정말 단단히 우리가 붙잡고 있지 아니한다면 그 죄의 풍랑에서 휩쓸려 벗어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이 우리 중심에 견고하게 자리 잡도록 묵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묵상해야 됩니까? 말씀이 견고하게 자리 잡을 때까지 묵상해야 됩니다. 어디까지 묵상해야 됩니까? 율법을 즐거워할 때까지 묵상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는 율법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묵상한다고 했는데 율법을 즐거워할 때까지 우리는 묵상해야 되는 것입니다. 율법을 즐거워하는 단계까지 가는 것은 물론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단계까지 가야 됩니다. 교회만 다닌다고 해서 그 율법이 즐거워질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주야로 노력해야 되는 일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라는 것은 즐거워야 따라갈 수 있습니다. 괴롭고 힘들고 거부감이 들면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 율법을 즐거워하기까지 그렇게 주의 말씀을 쫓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즐거워야 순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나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고 내 삶을 끊임없이 말씀 앞에 복종시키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 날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먹음으로 또 아침마다 날마다 주께로 큐티를 함으로 우리가 흔들림 없는 그런 의인의 삶을 영위해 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 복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나누는 교제는 우리에게 있어서 최고의 복이며 최고의 기쁨입니다. 이 사실을 믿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과 그 인격적인 그 교제를 위해서 전폭적으로 하나님과 지내는 그 시간들을 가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당신과의 그 교제 안에서 허락하십니다. 풍성한 교제 안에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고 그 교제를 통해서 그 모든 하늘나라의 복을 받게 하시고 죄악에서 구원하는 그 능력을 주시고 거룩한 삶으로 살아가게 하십니다. 그래서 서두에 보면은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 책에 보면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와 날마다 교제를 나누도록 하는 것이 바로 우리 회심의 목적임을 충분히 깨닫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다. 회심의 그 목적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과의 교제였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회심의 목적이 구원받는 것, 회심의 목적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믿음으로 우리가 회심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회심의 이유가 아버지와 날마다 교제를 나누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교제의 방법은 말씀과 기도이며 그 교제의 때는 매 순간 날마다인 것입니다. 이 교제 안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구원의 모든 그 풍성함을 다, 다 담아 놓으신 것입니다. 제가 제자 훈련을 하면서 훈련생들에게 제자 훈련이라는 것은 노골적으로 이야기하면 말씀과 기도의 반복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수님의 인격과 예수님의 삶을 본받고 온전한 제자가 되는 것 뭐 이런 식으로 설명할 수도 있었겠지만, 그러나 그렇게 말하지 않고 노골적으로 말씀과 기도의 반복이다, 이것이 제자 훈련이다라고 말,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과 기도의 이 반복을 통한 그 하나님과의 그 교제 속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도 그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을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과의 그 교제의 풍성함이 우리 삶의 열매의 풍성함으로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시절을 쫓아서 열매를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않듯이 모든 일이 형통하고 정말 그 복 있는 그 믿음의 백성으로 주의 길을 신실하게 걸어갈 수 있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